안녕하세요, LiveREX입니다. 일명 똑딱이, 하이엔드 카메라를 말할 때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게 소니 RX100 시리즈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RX100 1세대 초창기 모델부터 해서 지금까지 꾸준히 직접 구매를 하기도 하고 대여를 하는 등 여러가지 방법으로 그 리뷰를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얼마 전에 이제 RX100 마크 6가 새롭게 출시가 됐죠. 근데 다들 아실 것 같아요. 이 녀석에 대해서는 워낙 이제 극명하게 호불호가 갈리고 있다 보니까 혹자는 이제 라인업이 분리되는 게 아니냐 이런 언급까지도 하시는 걸 본 적이 있는데, 물론 저도 일부 공감되는 부분이 없지 않지만 괜히 이제 길게 말할 것 없이 우선 이번 영상에서는 RX100 마크 6의 장점과 단점을 나눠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 테스트 목적으로 한 보름 가까이 이 녀석을 써보고 있는데요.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함께 보시죠. 라인업이 갈린 것으로 봐야 하지 않냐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지점이기도 하지만 쓰는 이에 따라서는 더없이 장점으로 체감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200mm 망원 줌이 가능해진 대목인데요. 기존 5세대에서는 2470 화각을 담고 있었죠. 흔히 이제 표준 줌이라 말하기도 하는 그런 화각이지만 여행 등을 다닐 때는 아쉬움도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만큼 활용 가능한 범위가 한정되어 있으니까 말이죠. 근데 이런 이유로 RX100 마크 6를 두고 여행 등을 다닐 때 이용할 서브로 고민하는 분들도 많이 보이는데, 이런 시각에서 봤을 때 이런 화각 변화 자체는 긍정적으로 볼 여지가 크지 않나 생각되네요. 굳이 더 길게 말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죠. 작은 크기와 무게에서 오는 휴대성 역시 장점입니다. 사실 이 한마디면 다 설명이 되는 부분이라 뭐라고 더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긴 한데, 때에 따라서는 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무방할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앞서 똑딱이를 말할 때 빠지지 않는 녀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말은 시장에서 그 인기 또한 상당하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그만큼 본연의 성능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부족함 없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다 할 수 있는데, RX100 마크 6 또한 화질 등에서 큰 부족함이 없는 좋은 인상을 남겨주네요.
예, 여담이긴 하지만 예전에 소개드린 Smooth Q를 RX100 Mark 5 짐벌로 쓸 수 있게 하는 어댑터가 있었죠. RX100 Mark 6도 무리 없이 호환이 되네요. 꽤 요긴하게 쓰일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드디어 RX100 Mark 6를 시작으로 해당 시리즈에 터치스크린이 적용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포커스를 맞추는 등 좀 더 편리한 활용이 가능해졌는데요. 사진은 물론 영상을 찍는 입장에서는 이건 더없이 반가운 지점으로 다가오네요. 전작을 비롯해서 기존에도 가변이긴 했지만 얼추 32mm가 되는 무렵부터 70mm 그 정도까지는 f2.8 조리개를 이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실내 등지에서 이게 활용하기에 큰 무리가 없는, 그래서 오히려 이게 더 강점으로 받아들여지기도 했었는데요. 그런데 RX100 Mark 6는 구간별 조리개 값이 후퇴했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을 보이고 있어요. 얼추 약 이제 111mm 그 정도 무렵부터 f4.5가 최선인데요. 물론 야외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수준일 수 있지만 이 부분은 아무리 좋게 생각을 해보려 해도 납득이 되지 않는 그런 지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해외에서도 대부분 여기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이야기가 많은데요. 동일한 화각을 갖는 후속이 나온다면 소니는 좀 더 심도 있는 고민을 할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아마도 이제 기존의 RX100 시리즈를 써본 분들이라면 가장 궁금해했던 부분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 배터리가 전작과 동일합니다. 서로 바꿔 써도 무방할 정도로 아주 똑같아요. 그 말은 이제 짧은 수명까지도 큰 차이가 없다는 의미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까 말한 것처럼 24-200 화각으로 바꿨다는 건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여행 등지에서 쓰임새 좋은 그런 목적을 가졌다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배터리를 보면 그 의도를 제대로 충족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더 아쉬움이 큽니다. 현재 이제 정품 등록을 하면 여분의 배터리를 하나 더 주는 것 같은데 이거는 필수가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사실 이건 전작도 마찬가지긴 한데 그 사이즈 등을 생각했을 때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지만 여전히 4K 촬영을 할 때 발열이 상당한 모습입니다. 실제로 직접 시간까지 측정해 보진 못했지만 몇몇 영상을 찍으면서 보조용으로 이 녀석을 사용을 했었는데요.
촬영을 하다가 저절로 꺼지는 경험도 몇 번 했어요. 브이로그 등을 목적으로 RX100 마크 6를 고민하는 분들이라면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브이로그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RX100 마크 6가 타겟팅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외장 마이크 연결 포트가 없습니다. 물론 이건 전작도 마찬가지 아쉬움이긴 했는데 혹시나 이번에는 나아질까 했지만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예, 아쉬워요. 어떤 의미에서는 가장 큰 단점이 얼마 전에 공개된 RX100 마크 5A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A라고 말하는 게 맞는지 그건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기존 2470 화각과 조리개값 수준을 원했던 분들한테 대안이 생겼어요. 물론 이제 이 덕분에 RX100 마크 6에 대한 고객층이 좀 더 분명해지는 효과는 있겠지만, 보는 관점에 따라서는 오히려 마크 5A 그쪽이 좀 더 매력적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은 점 등에서 악재로 평가하는 사람들도 많네요. 이 외에도 여러 가지를 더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우선 궁금해 하실 만한 부분에 집중해서 제가 생각한 장단점은 이 정도인데요. RX100 마크 5와 마크 6 사이에는 미묘한 변화도 여럿 있습니다. 우선 뷰파인더가 보시는 것처럼 원터치 형태로 개선됐습니다. 기존에는 스위치를 눌러서 팝업된 녀석에서 또 한번 뽑아주고 하는 과정이 필요했는데요. 이제는 보시는 것처럼 넣고 빼고를 한 번에 할 수 있네요. 그리고 렌즈 링 부분이 RX100 마크 5 대비 좀 더 마찰력이 높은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고무 처리도 들어가서 소소하지만 나름대로 의미 있는 변화가 더해진 게 아닌가 생각되네요. 또 LCD가 예전과 달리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90도 꺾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특히 반갑게 체감된 건 배터리 커버 부분인데요. 스위치를 언락으로 하면 자동으로 착! 예, 편하죠. 이런 변화는 좋네요. 지금까지 소니 RX100 마크 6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전작과 비교했을 때 나아진 점, 편의성 측면에서 좀 더 개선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RX100 마크 6에 대해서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이었길 바라면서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뵐 텐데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체크하셔서 다음에 올라오는 영상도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보고 거기에 맞춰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